아침이 밝았습니다. 저기 전망대는 여전히 예쁘네요. 아 좋다. 오늘은 지금 뭐를 하러 <laughs> 갈지 모르겠어요. 아 블론트 하는 게제 유일한 계획이었는데 지금 이게 좀빡그러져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플랜 1은 제가 렌트카를 하나 해가지고 그어 대회 후반부를 좀 답사를 다녀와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렌트카 업체를 한 나라 한번 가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가는 길에 어제 먹었던 맛있는 시미트빵 하나 먹을 거예요 여기 온도가 생각보다 지금 좀 많이 급격하게 추워져가지고 좀 제가 생각보다 겨울 러닝 옷을 많이 못 챙겨왔거든요 이렇게 추울 줄 몰라가지고 그래서 급하게 산이 러닝 동계용 러닝 옷을 샀는데 400리라 한국 돈으로 한 16,000원 정도 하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올해 겨울 러닝은 이렇게 이거 어제 샀는 걸로 한번 마무리해봐도 될것 같아요 지금 입김도 나요 <laughs> 일단 어제 갔던 맛있는 빵집 앞으로 갑니다. 빵집이 그러니까 빵집이라 그런지 어제 저녁에 한번 와보니까 이미 문을 닫았더라고요. 아침에만 여는 것 같아. 직이빵불오래 땅을... 어떻게 읽을지 모르겠다. 뭐 닫았냐? 이런 <목소리> 시리가 여러 개 사고 싶은데 일단 저에게 주어진 대할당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내일 다시 사고는몰라요 시리즈가 여기 있었는데 모양이 바뀌었네요 <목소리> <목소리> Speak One ah. two Ah yes. Partito? yes partito. Okay. <laughs> Thank you. How much? Thank you. Mm -hmm. 지금 이렇게 입김이 나는 날씨입니다. <laughs> 오늘도 이렇게 시미트 샀습니다. 예. 여기 또동네를 뛰는 러너들이 보입니다. 이렇게 대회장 근처에는 항상 이렇게 러너들이 많은 것 같아요. 와대 기념 티셔츠 입었네. <laughs> 어제는. 길쭉한 시미트였는데 오늘은 이렇게 동그란 시미트에요 근데 개인적으로 어제 먹은 시미트가 진짜 대박이었어 안에 올리브도 있고 그냥 그 촉촉한데 바삭함이 진짜 미쳤었거든요 음. 옴 왔어. 여기서도 지나가던 베이커리에 붙잡고 가지고 빵을 okay, 샀어요. m e r h o b a günaydın? m h e a l l a h hello. see you. 에 <laughs> 서울, 서울? last hour. 서울이야. l e s how much? bye bye. your leg your leg. Güle güle. Güle, güle. Uh, evet. Merhaba. Hello. Yes. Nerede? Ne? zaman. Sen Koreli misin? <laughs> Çok güzel Türkçe öğreniyorsun. Ah, I don't, I Süper. Boşuyor Süper? Mu? Yavaş yavaş Türkçe. Boşuyor, Why? Türkçe, yavaş yavaş. Hmm. Türkçe. Salomon Salaman. Salaman. Salomo? Yes. Salomo? yes. Yes. Koşu. Yeah. Running. Yeah. Başarılar diliyorum sana Thank you. Yes. foto. Foto. Oh, okay. Yeah. Sen şuraya geç. Ben senin fotoğrafını çekeceğim. Hmm. Foto. Foto. Hmm. Süper. Süper. <laughs> Çok güzel. <laughs> Çok güzel. Çok <laughs> güzel. <laughs> <laughs> Thank you. Thank you. Teşekkür ederim. Thank you very much. Kendine iyi bak. Tomorrow. Tomorrow. Yine gel. Simit. Ah, tomorrow I I have to run. Ha koşu mu var? Yes. Seven o'clock. Two. Two gün. No. Ya. One. Three. Maybe See gün. Cuma e, tesi. Pazar. Pazartesi. tesi. Üç gün. Cumartesi, pazar, Pazartesi, Pazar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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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na Başarılar diliyorum. Aa. Sana başarılar diliyorum güzel bayan. Thank you so much. Yeah. <laughs> Thank you. Bye bye. <gülüyor> <gülüyor> güle güle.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아 뽀뽀까지 받았어 아 뽀뽀는 예상을 못했는데 너무 당황스러웠어 어쩌구니 없다 아저 어, 빵집 다음에 안 가야겠어요 조금 많이 추워서 패딩까지 꺼내 입었어 아 너무 춥다 아 어떡해 이렇게 추운데 내일 뛸수 있을지 그게 너무 의문이고 아 진짜 제가 픽스 장비를 다 챙겨오고 이제 바, 방수 바람막이랑 혹시나 해서 긴팔 장수 트레일 레이스 어, 멍멍이다. 장수 트레일 레이스 그 긴팔 티셔츠 가져왔는데 아이 그걸로 안될것 같은 날씨 너무 춥다. 와 아. 러너들이 저렇게 패딩 입고 다니는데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 오늘 렌트카 빌려가지고 되게 답답할래 했는데 렌트카도 포기 렌트카도 다 쏠다 하셔가지고 빌리지도 못했고 그냥 숙소에서 좀 쉬다가 이렇게 이제 대장에 장비 검사 받으러 가려고요 이제 뭔가 제법 뭔가를 하는 것 같은 그런 소리도 나고 대장이 좀더시대벅적해졌어요 지금 이 동네에는 딱 봐도 러너스러운 사람들이 진짜 많습니다. 소가 나는 곳으로 한번 가보고 있어요. 아마 스타트라인지 않을까 싶어요. 아 머리가 왜 이렇게 엉망이야. <laughs> 원래 12시 45분에 장비 검사를 예약을 해뒀는데. 뒤에 이제 일정이 다 꼬여가지고, 그냥 시간 되는 대로 바로 받아보려고. 식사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착. 제법 많은데요? 오, 줄 기다려서 봐야되나보다 다행히 이제 오후 되니까 온도가 올라와서 더운거 같아요 뛰니까 덥네 미리 예약을 하고 왔더니 다른 줄에서 기다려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제 곧 장비 검사 받으러 갑니다. 아. 이봐 음. <laughs> <알아봐. 웃음> 여권을 안되고 와서 핸드폰에 찍어놓은 걸로 자시면안다 c a y e l surname, birthday, i h y e s birthday? y e s birthday 아요 박스에다가 이렇게 챙겨서 가면 되나봐요 와 신기하다 Thank <laughs> you. 에 해당되는 물건들을 이렇게 놔두고 이제 장비검사 받으러 갑니다 Let's go! Hi, first we have emergency number. Do you have it or not? Yes Do you have it? Yes Okay What are b u t t o n Whatever to, whatever else okay. Pop r u n k shoe? Here Okay m i s t e w i s in the best Okay. okay. Uh, lanterns and battery. Okay. <laughs> Thank you. Uh, bandage. Bandage. Bandana. Okay. okay. Uh, Out, auto auto yes. Okay. Uh, okay. This one? You can go there and uh, take your vases. 여기 드롭백이랍니다. 이거 받아서 이제 나가야겠다. 뭐 살펴봐야겠어요. 이렇게? 이거 드롭백으로 받았는데 에코백으로 써도 될것 같아요. 팩으로. 레이스팩으로 오늘 있을 이 파스타 파티 입장권이고. 레이스빗 특이하게 레이스빗 우리나라에서는 막 여기 비닐봉다리에다 싸주는데 이건 싸주진 않네요 타이밍칩 이거는 반다나 같네요 그다음 이것도 뭐 바우처? 소프트 플라스틱 주나 봅니다 살로몬 상품권 30% 할인권 음, 뭐. 다가하고 아아아좀 이따 읽어봐야겠다 다음 기념 티셔츠 받았는데 좀 마음에 안드네요 생각보다 안예쁘다 다른 사람들은 초록색 받았던데 네 반갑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오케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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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보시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진짜 아까 누가 저한테 아는 척을 하시는 거예요? 혹시 한국인이냐고 물으시길래 어, 맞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대화를 하게 되었는데 런던에 사는 분을 어, 만났어요. 그래서 이런저런 대화 나누면서 시간 보내는 거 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렇게 장비검사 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아 이게 또 롬트립의 또 묘미가 아닌가 싶습니다 낯선 곳에서 낯선 이들과 함께 교감하고 이렇게 친해질 수 있다는 거참 재밌는 것 같아요 예. 대자 엑스포 한번더 가면서 다니고 있어요 어유거노 바람막이도 예쁘다 색깔 히트니라라고 하는데 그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한 28만원? 28만원이 없어서 못사겠어요 <laughs> <laughs> 바꾸미 쌤, 아디라스 그리고 뭐지 아, 아, 아디오스 아 프로 3 이거 색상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어. 프로 에 아디오스 프로. 음. 아. 아, 확실히 빨로우면 메인 소프트인데, 이 베스트 색깔 종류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한국에서 못 보던 색깔이 진짜 많아. 아 근데 저는 이 회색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페스 랩 색깔이 신기한 색깔이 진짜 많아요. 여기 뭐 앞뒤 흰색 검정 진짜 한국에서 없던 색깔 진짜 이런 카키색이랑 톤다운 색깔 이거 진짜 많아가지고 구경하기 좋네요 우리나라에 없는 제품도 보는 재미가 있어 와 벨트가 이렇게 가벼운 게인었나싶어요 러닝벨트인데 진짜 너무 가볍다 아무튼, 카페카프운나오는 처음 알았어. 는 다운. 이는어두이서 못봤던 것이을많이볼수는는 다운. 이친구다이다이친 <laughs> <Aaa>! Çiçek <Çıkça> biliyorsunuz. Aa, elinden. Bizim açlar buraya geldi. İyi. Ne yapalım? 이 h i s plus? Yeah. 하하하 t a plus you. Thank you. You are welcome. t o o u l u CST, CNT, JNT, UNT, UNT, Ah, <laughs> <I'm done. laughs>

타이밍 칩이 진짜 완전 종이 같이 얇은 걸로 되어 있어요. 약간 코팅한 것 같은 느낌? 되게 얇은데 뭐가 들어있나 싶거든요. 근데 이 뒤에 보니까 이 타이밍 칩이 진짜 얇은 거더라고요. 여기 뭔가 비쳐지기는 한데 엄청 얇은 게 있어요. 이제 테크니컬 미팅 갑니다 여기 들어왔는데요 대회장 같이 이렇게 어, 테크니컬 미팅 할수 있는 곳인데 되게 넓네요 저는 오늘 앞자리를 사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회는 총 2,408개의 선수들과 이두 나라는 각각 73개의 나라에서 전 세계에서

그래서 지금 많이 떨리고 긴장되는데 외국인 친구들이 다 그냥 괜찮다고 그냥 빨리 뛰어야 된다고 <laughs> 이렇게 얘기해줘서 <laughs> 우선 그냥 열심히 그냥 발길 닿는 대로 그냥 열심히 뛰어봐야겠어요. 원래 이 대회가 진짜 달리기 좋은 날 열리는데 이례적으로 역대급으로 추운 날씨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너무 걱정된다. <laughs> 하늘이 아주 예쁩니다. 어제도 여기서 이제 밥 사왔는데 오늘도 이제 사가서 내일 아침에 대회장에서 저녁 대회장 가기 전에 아침으로 먹을 밥 샀어요. 아 원래 대회 전만. 전날이나 대회 아침에는 그 빵이나 떡 같은 거 많이 먹었는데 여기는 이제 떡이 없어서 빵은 일단 사놨고요 그 다음에 밥 하나 밥심으로 한번 뛰어보려고 밥까지 사서 이제 내일 레이스 준비는 다 끝난 것 같아요 어 저기 열기구가 생겼어 어! 네, 다행히 날씨가 좋아서 열기구는 뜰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아, 진짜 열기구 떠가지고 달리는 내내 이 열기구가 가득한 카파고키아를 볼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목소리> <laughs> 한쪽에서 디제인도 하고 있어요.